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저 DXVX 마이너스 25%에서 주가 어디까지 갔어요? 29%까지. 단 3분 만에 올라갔습니다. 그죠? 이 하락하던 주가가 단 3분 만에 4%, 3분 만에 6%, 그 다음 바로 40%가 올랐어요. 그러면서 상한가 도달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말이 되죠. 당연히. 왜냐면 최대 주주가 얼마를 쏟았어요? 유상증자 결정에서 금액이 얼마입니까? 전체 1,000억. 1,000억이라는 자금을 쏟으면서 유상증자에 참여했다. 4,900만 주. 자, 누가 했어요? 최대 주주 임종윤님. 제가 놀랍게도 여러분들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뭐라 그랬죠? 수상하다. 요거 내가 봤을 때는 굉장히 수상하고 지금 기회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마이너스 18%대. 야, 네가 언제 그랬어? 네가 언제 마이너스 18%대 괜찮다 했어. 제가 아침에 영상까지 찍었어요. 오늘 딱 느낌이 너무 수상해서 영상까지 한번 찍어드렸는데 아침 영상 바로 보고 오시죠. 제가 앞으로 DXVX 어떻게 움직일지 정확하게 브리핑 해드릴 겁니다. 아침 영상 보고 오시죠. 아까 보시면은 4시간 전에, 그죠? 4시간 전에 영상을 찍어드렸고요. 시간이 어딨지? 잠시만요. 더보기 줄이면 4시간. 4시간 전에 영상을 찍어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아까 마이너스 23%까지 빠져서 자본잠식 위협 속지 마라. 고의적으로 하락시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봐봐요. 아까 전에 마이너스 18%일 때, 그죠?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잠깐 보세요. 굉장히 수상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제3자 배정 유상증자가 들어올 때 최대한 가격이 낮으면 좋겠죠. 근데 지금 언제요? 4분기 안에 돈들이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저는 지금 이 하락 이후에 강한 반전이 있을 수 있다고 포함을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자고요. 연구개발비에 계속적으로 돈을 집행하고 비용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3분기에 돈 쓴 거 보면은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정상적으로 여러분 회사 날아가게 생겼는데 돈을 이렇게 씁니까? 날아가게 생겼 이렇게 안 쓰죠. 근데 지금 보면은 자, 우리가 매출이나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 매출의 56억의 매출원가 이렇게 총 이익, 판매비와 관리비, 판관비가 얼마요? 75억이요. 판관비가 75억이야. 판관비. 아니 매출이 56억인데 판관비가 이렇게 75억이 나왔어요. 그럼 뭐요? 매출 안 내고 안 파는 게 맞죠. 차라리 단기적으로 회사가 이번 년 넘기기 힘들다고 하면. 근데 뭐 하고 있어요? 그냥 막 때려붓고 있잖아. 그냥 뭐 하든 말든. 그럼 이건 뭐예요? 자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나는 이게 더 자기의 주식을 가치를 내려서 최대한 어쩔 수 없게, 아니 나는 유상증자 하기 싫었어요. 나는 지분을 늘리려고 한 게 아니라 나는 그냥 회사 연구개발비 막 썼는데 이거 지금 회사가 위험해서 회사가 위험해서 나는 어쩔 수 없이 제3자 배정 유상증자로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낮은 가격이라도 일단은 운이 좋았지만 대규모 유상증자를 한 거다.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아, 가격이 많이 내려왔고 회사가 위험하니까 증자를 통해서 최대 주주가 회사를 살리려고 하네라고 볼 수 있겠지만 회사의 대주주 입장에서는 최대한 뭐요? 최대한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서 어쩔 수 없게 나는 유상증자를 싼 가격에 했어. 지금 회사가 위험하니까 라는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회사가 굉장히 의심스럽고 주가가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조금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적정한 금액을 매수해서 뭐하자? 그냥 끌고 가자. 제가 봤을 때 망할 회사는 아닙니다. 환기 종목 달리고, 그러니까 환기 종목 관리 종목도 분명히 좋은 건 아닌데 회사마다 달라요. 회사마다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회사는 망할 회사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DXVX 혹시 지금 구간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오후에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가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근데 증자 금액이 크게 증자했어요. 생각보다, 그죠? 그러니까 요게 보면은 기준 자체가 오늘 결정한 게 아닐 거예요. 오늘 장중에 그러니까 오늘 끝나고 결정했으면 좀 문제가 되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보면은 오늘 뭐랄까요? 오늘 장중에 결정을 했기 때문에 여기 하락가는 가격에서 좀 한 것 같고, 일단 희석률은 없어요. 보시면은 우리가 기준 주가가 1680원인데 오히려 비싸게, 그죠? 할증률을 20% 해서 증자를 했다. 그러니까 지금 2,000원에 증자를 했으니까 이 회사의 최대 주주는 자기네 가치가 2,000원은 넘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다라고 시장에서 인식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간 거죠. 근데 어쨌건 싸게 했어도 문제는 안 됐을 건데 노이즈조차 안 만들려는 움직임. 그러니까 이 최대주 임종윤 님이 노이즈조차 안 만들고 나는 비싼 가격에 2,000원이 비싼 가격은 아니지만 지금 주가 대비해서는 비싸 보이죠. 난 2,000원이라는 비싼 가격에 증자를 했어. 회사가 위험하니까 내 돈 쓴 거야. 이런 인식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 삼을 게 없어요. 그러면 앞으로 이 주가는 탄탄대로 계속 올라갈 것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저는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5,000원 넘어서 10,000원 뭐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더 계속 계속 기다리면 진짜로. 근데 그 가는 길이 험난할 수가 있어요. 분명히 이 종목들은 누군가가 매집을 했고 의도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흐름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대량 매집을 하려고 할 거고요. 임종윤님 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할 거냐면 장래의 지분을 또 매도를 할 겁니다. 매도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물량을 매집해야 되는 구간들, 물량들이 많이 쌓이는 이런 4,000원, 5,000원 구간에서 오히려 지분이 많아졌으니까 천천히 올려서 지분이 나중에 많아지면 뭐요? 지분을 좀 정리하면서 그 물량을 특정한 어떤 세력들이 받아가서 매집을 할 수 있겠죠. 그 물량을 매집해서 주가를 또 끌어올리겠죠. 이러한 전략적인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단기적으로 볼 회사가 아니라 길게 보셔야 됩니다. 길게. 정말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옛날부터 봤을 때는 이 회사는 바닥부터 꼬름한 게 회사가 나빠서 꼬름하다는 게 아니라 뭔가가 있다라는 강한 확신이 듭니다. 물론 강한 확신이 들 때마다 조심을 해야겠지만, 그래서 적정한 금액으로 쭉 끌고 가는 방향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좀 끝까지 잘 끌고 가보시고, 어쨌건 저는 주가는 계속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은 여기는 그냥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는 여기도 어떻게 보면 저는 매집의 구간이라 생각을 하고 5,000원짜리까지는 일단 쉽게 올라갈 것 같다. 그렇다 여러분들 사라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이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 매물에 대한 부분들을 잡아 먹으면서 갈 거예요. 계속 잡으면서 갈 거니까 바닥에서 최대한 그 누군가들이 많은 물량을 매집해서 뭐 장난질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요 부분들은 좀 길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박영홍이라는 이분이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분이 장내 매매로 인한 지분 증가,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들 지분을 굉장히 많이 모았다. 0%부터 모은 거기 때문에 외부 사람이요. 슈퍼개미인데 이 사람이 지분을 많이 모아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이 DXVX라는 종목은요, 앞으로 이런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 계속 될 거예요. 지금 상한가 갔다, 상한가 가긴 했는데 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매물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보이는 구간도 있죠. 여기 보면은 저항이 생기는 부분 딱 어디예요? 여기 2,800원 구간. 그럼 내일 더 가더라도 여기서 저항 맞고 그대로 올라가면 당연히 좋겠지만 매물이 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갔다가 눌렸다가 다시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변동성도 생길 거니까 단기 고점에 대한 부분들 한번 잡아보시고요. 그러니까 내일 점상한가 아니라면 단기 고점 나올 거예요. 그래서 내일 구간 단기 고점에 대한 부분들, 아니면 제일 좋은 거는 단기 고점 맞고 눌리는 게 아니라 단기 고점 이후에 뭐요? 단기 고점 이후에 변동성이 밑으로가 아니라 위쪽으로 변동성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패턴, 이렇게 나오는 게 가장 깔끔한 패턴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DXVX라는 종목은 상승 탄력에 대한 부분들이 더 강하게 나올 만한 종목이니까 비중을 밑에 샀다 그러면 조절을 하시되 어쨌건 비중을 남겨놓으세요. 제가 봤을 때는 좀 길게 봐도 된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요거 좀 잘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매수하시면 좀 많을 것 같아요. DXVX도 워낙 변동성이 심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끝까지 들고 가는 사람도 많을 거고요. 그래서 요거 좀 잘 끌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DXVX 문의사항이 있다라고 하면 위쪽에 번호 010-845-9501로 DXVX라고 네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전달 드릴 테니까 뭐라고 남기라고요? 위에 번호 010-845 9501 이쪽으로요. DXVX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 추가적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어떠한 종목이건 간에 정말 환기 종목 위험하고 관리 종목 위험하죠. 근데 이게 진짜로 위험한 회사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세부적인 내용들을 뜯어보면은 감이 올 겁니다. 그래서 항상 주식은 사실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런 view를 바라볼 수도 있는 것도 결과적으로 아는 게 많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운이 좋았겠지만 오늘 상한가 간 거는 뭐 내일 갈 수도 있고 내일 모레 갈 수도 있던 건데 오늘 간 건 운이 되게 좋았죠. 그러나 이 운도 결과적으로 운이 따라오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실력이 있어야 돼요. 운도 준비된 사람들한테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들 좀 기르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정말 이 주식에 대해서 신세계가 존나 펼쳐질 거니까, 존나가 아니에요. 정말 정말 잘못 말한 겁니다. 정말 발음이 뭉개진 거니까 정말 주식 신세계가 펼쳐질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어떻게 주가 움직이는지 잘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고, 제가 ABL바이오도 2만원대 계속적으로 말씀드려서 22만원까지 올라갔어요. 11배나 올라갔기 때문에 ABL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발굴하고 있으니까 이 바이오 히든 종목까지 한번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히든 종목은 또 뭐냐면요. 자, 여러분 이 바이오 히든 종목이 뭐냐면요. 제가 ABL바이오 2만원, 3만원대부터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뭐죠? 시가총액 1조 이상의 종목들을 봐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그 당시 ABL바이오 시가총액이 1조 정도 됐습니다. 1조. 1조 좀 넘었었는데, 우리가 왜 시가총액 1조를 넘는 바이오를 사야 되냐? 간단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이요. 바이오 종목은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죠? 이 임상 실패에 대한 위험, 그죠? 그리고 언제든지 회사가 굉장히 이 재무적으로 위험할 수 있다는 위험이 있는데, 이 시가총액이 1조가 되는 회사들은요, 애초에 누구요? 기관 투자자한테 검증을 받은 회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시가총액 1조, 적어도 7천억 정도에서 1조 정도의 회사를 계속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최대한 뭐요? 안전한 바이오 종목에 안전한 건 없지만 그나마 안전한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ABL바이오 흐름을 잠깐만 좀 보면, 자, 우리가 눌림목 나오고 나서 이때 GSK와 4조의 기술 이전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걸 좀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서 내려왔다가 여기서 기술이 떴거든요. GSK가 4조 사두면서 급등 나왔어요. 근데 보게 되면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주가가 하락했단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 올라간 이후에 주가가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었는데 눌렸어요. 이 당시에 ABL바이오 시가총액이 얼마였다? 거의 1조 5천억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당시 마찬가지 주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흐름에서 조정마다 만약에 모아갔다라고 하면 엄청난 상승에 대한 탄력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었겠죠. 그죠? 이 상승과 이 상승. 이때도 마찬가지. 계속해서 눌림목 구간이 나왔단 말이에요. 우리가 매집한. 그래서 이 19만원까지의 엄청난 상승이 나왔는데 ABL바이오가 우리가 이 종목 잠깐 볼게요. 자, 이 히든 종목 보게 되면 자, 이 기업도 계속적으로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죠. 우상향하고 있는 사이에서 한 번 더 흔들기가 나왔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상황에서 흔들기가 나오지 않고 그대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추격 매수를 해도 되냐라고 했을 때 추격 매수하면 일단 안 되겠죠. 추격 매수하면 안 된다. 자, 근데 제가 이 종목을 왜 갖고 왔냐? 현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할로 끊어 들어가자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종목을 알고 있다라고 했을 때 눌림목 구간이 나오면 뭐 할 수 있어요? 매집할 수 있겠죠. 그죠? 종목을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혹여나 지금 구간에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해서 바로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할로 또 끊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금리가 인하되면 바이오 종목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코스닥에서 코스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은 지금 구간에 바이오밖에 없다. 2차전지 있지 않냐? 2차전지는 매물이 많죠. 제가 이 얘기를 1년 전부터 말씀드렸고 바이오 종목 정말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 꼭 확인하셔서 받아가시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봐봐요. 우리가 지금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돼서 라이센스 아웃 두 번이나 진행했죠. 두 번 진행했고 요 규모 자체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두 개 해서 1조입니다. 1조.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기업과 임상 FDA 임상 성공한 대기업과 공동개발 활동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조 단위의 라이센스 아웃을 보유하고 있고요. 시가총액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임상 진행 중이고요. 1비상 진행 중입니다. 이거에 대한 결과가 3개월 안쪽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거든요. 얘네가 하는 게 보시게 되면 자가면역 질환이요. 이게 뭐가 있냐면 한올바이오파마 있죠. 이게 좋은 게 확장성이 높아져요. 확장성. 그러니까 자가면역 질환 이 시장 규모만 몇십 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2, 3조의 규모로 약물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이거 말고도 뭐야, 예를 들어 갑상선 말고도 또 다른 쪽으로 적응증을 늘려갈 수 있는 확장성이 커요. 확장성이 크다라는 건 그만큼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잡아가셔야 된다. 그래서 이 바이오 히든 종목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위쪽에 번호 남겨놨죠. 몇 번이요? 010-845-9501 이쪽으로 바이오 라고 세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전달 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